4대4로 팽팽하게 맞서서 결국 다시 연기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2년간 이탈리아 펀드의 어처구니 없는 상환 불가 사태의 실상을 파헤쳐온 피해 당사자로서 이탈리아 펀드 분조위에게 묻겠습니다. 팽팽하게 맞섰다는 의견 대립의 내용이 과연 무엇입니까? 객관적 사실을 근거로 엄정한 법리를 바탕으로 해서 팽팽한 의견 대립이 있었던 것입니까? 이탈리아 의료비 매출 채권 시장에서 이탈리아 정부가 지급을 보조하는 채권, 즉 인버지 채권이면서, 즉 그야말로 귀가 따갑게 들었던 이탈리아가 망해도 지급이 보장된다는 그 인버지 채권이면서 동시에 고객에게 최종 확정 수익률이 5%로 보장될 수 있는 채권이 어디 새롭게 발견이라도 되었단 말입니까? TRS 증권사들은 계약상 30%로 설정된 증거금을 단 하루도 운용해보지도 않은 시점, 아예 투자 첫날부터 계약을 무시한 채 증거금을 100%로 상향 조정하였고 투자를 진행하였던 사실, 즉 증거금을 100% 상향 조정했다는 것, 그것은 펀드에 치명적 손실이 발생하여 원금 자체가 손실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판매사 하나은행은 수탁사같이 역임했기 때문에 이런 원금 손실 상황을 충분히 사전에 알고 있었음에도 고객들에게 전혀 알리지 않고 이탈리아 펀드를 계속 팔아치웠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원금 손실 상황을 TRS 증권사와 판매사 하나은행이 사전에 인지하고 고객들에게만 은폐시켜서 펀드를 판매하였는데, 원금 손실에 대한 은폐, 기망의 사기 판매가 아니라는 객관적 근거나 정황이 새롭게 나타나서 팽팽한 의견 대립이 있었던 것입니까? 13개월 하나은행이 판매 당시 지겹도록 떠들었던 13개월 무조건 상환, 이탈리아 헬스케어 펀드를 주도적으로 기획한 신용덕이 전국 PB들에게 직접 메일을 보내 무조건 상환된다고 판매를 독려했던 13개월 무조건 상환이라는 조건, 이 조건은 펀드의 약관에도 위배되는 완전한 허위 상환 조건이었습니다. 상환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펀드의 투자를 결정하게 하는 중대한 조건으로 투자자들이 13개월 무조건 상환이 근거도 없는 허위 조작이었다는 것을 알았다면 절대 펀드에 가입하지 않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여전히 착오 취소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